저희 배론이시돌목장은 2009년부터 깨끗한 목장 가꾸기 운동에 참여했고요. 2019년엔 깨끗한 목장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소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환경을 꼼꼼히 관리하고 특히나 착유시설의 위생 관리는 물론 분뇨도 철저한 기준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매달 우사바닥에 축분을 치우기 때문에 바닥 관리도 잘 되지만 퇴비의 품질도 우수한 편입니다. 부숙도를 좋게 하려고 퇴비사 중앙에 통로를 내고 20일에 한 번씩 뒤집어 줍니다. 그러면 공기가 유입돼 부숙이 잘 되는 거죠. 깨끗한 환경에서 자란 소가 깨끗한 맛의 우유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직접 와보신 분들은 이런 곳에서 나오는 우유라면 믿고 먹을 수 있겠다는 말씀도 많이 하십니다. 1989년 목장을 처음 시작해 이끌어오신 아버지와 함께 제가 배운 특수교육학 전공을 살리고 어머니께서도 심리학을 공부하시며 목장의 카페와 치유센터를 만드는 등 계속해서 새로운 목장의 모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송아지 먹이주기, 스트링치즈 만들기 등을 통해 직접 보고 만지고 이해하며 우유를 생산만 하는 목장이 아닌 배우고 느끼는 체험, 교육, 치유 공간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낙농업 역시 끊임없는 배움을 나누며 발전해 나가야 합니다. 평소에 체험하기 어려운 낙농업을 흥미롭고 친근하게 소개하며 우유를 마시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체험교육 치유 목장이 미래의 바람직한 낙농 모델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실과 정직으로 일궈낸 청결한 환경에서 깨끗하게 자란 젖소의 우유는 다르다는 걸 직접 와서 보시고 체험하고 또 마셔보시면 그 차이가 분명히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배론이시돌목장은 단순한 목장이 아니라 여러분이 우유를 믿고 고를 수 있는 기준을 만들고 함께 나아가고 싶습니다. 우리 목장과 국산 우유에 많은 관심과 신뢰 부탁드립니다. 우유는 신선식품이다.